네, 저는 이름은 네. 송준호고 군포고등학교 지금 다니고 있고 네. 수능은 지금 팔십구 점 일 등급입니다. 화작문을 아마 이번 수능에서 제일 빠르게 풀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뭐 컨디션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아 그리고 문법에서도 일단 대표님이 항상 수업 때마다 문법 관련된 이렇게 노래를 해주시는데 그게 딱 어떤 문제 보자마자 그게 딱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되게 아리까리해서 시간 많이 잡아먹을 수 있었는데 그 노래 딱 생각나서 바로 체크하고 넘어갔죠. 한몫하다에서 저는 한이 관형사인지 되게 헷갈렸는데 거기서 이 모든 적을 세워난 그거 생각나서 예, 관형사 딱 맞다고 하고 이제 넘어갔죠. 처음에 그 넘겨보잖아요. 그 인쇄 상태 확인하라고 넘겨보는데 아, 다 대시나루에서 파이널 할 때 짚어준 작품들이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되게 일단 안심부터 하고 들어갔죠. 일단 아는 내용이니까. 그래서 화작문 그렇게 잘 풀고, 그 다음으로 저는 문학이 아까 그 본 작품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문학부터 봤는데 아는 작품이어서 되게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었고, 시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처음 보는 작품이 나오긴 나왔는데 그 경우에도 이제 주제의식 잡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수월하게 푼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비문학으로 넘어갔는데 그 처음 지문이 박제가 지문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그 문제를 이제 다 풀고 보니까 답안이 삼삼삼삼 뭐 사였나? 그게 삼이 되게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큰일 났다, 여기서 이거 무조건 하나 정도는 틀렸다 싶었는데 제가 거기서 틀려도 다른 데서 맞을 수 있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순조롭게 넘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 해당되는 내용인데 저는 시간이 되게 많이 맨날 부족했거든요.
네.
근데 그 시간이 부족해도 발췌독이나 이런 다 읽지 않고 푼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계속 그냥 읽었어요. 그래서 독해력도 되게 는 것 같고, 그래서 선생님도 일단 그렇게 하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주셨고, 그게 결국에 수능에서 많이 도움됐던 것 같아요. 문법이 휘발성이 높다고 대표님께서 항상 말씀하셨는데 실전 모의고사 풀면서도 이렇게 문법 그때마다 간간히 생각나게 항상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 삼 학년 딱 올라와서 이제 대표님 수업을 처음 들었는데 일단 당연히 수준이 높은 건 당연히 알고 있었고 빡센 것도 알고 있었고, 그래서 구조도랑 일단 그런 걸 되게 열심히 해갔어요. 그래서 아, 처음에는 비문학을 풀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선지마다 근거를 찾아오라고 하시는데 내가 지금 이거 비문학을 풀고 있는 건지 틀린 그림 찾기를 하고 있는 건지 되게 그게 되게 딜레마 같은 게 있었는데 처음에 이렇게 대표님께서 나무를 보는 연습을 해야지 나중에 숲이 보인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 이게 맞구나 해서 처음에는 그렇게 선지 하나하나 천 대응하, 일 대일 대응하는 식으로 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다음 단계에서 전체 구조를 보는 훈련? 네, 그렇게 해서 독서가 완성이 됐던 것 같아요. 문학 같은 경우에는 대표님께서 항상 주제의식 강조하셔가지고 처음 보는 문학 작품이어도 일단 보기부터 확인하면 일단 그 작품의 주제가 뭔지 알 수 있고, 그렇게 주제를 일단 뿌리를 잡아놓고 그대로 읽어 나가면 처음 보는 작-, 문학 작품이어도 해결할 수 있는 힘을 대신하러 길러준 것 같아요. 여름방학 딱 시작했을 때 그때 이제 대표님 비문학 특강 들었고, 고일 겨울방학 때도 대표님 비문학 특강, 다른 선생님들 문법 특강 이렇게 같이 듣고, 가장 이렇게 수능에서 되게 도움 많이 받았던 게 고삼 여름방학 때 대표님 문법 특강 되게 도움 많이 받았어요. 항상 친구랑 같이 왔었는데 보통 학원 오기 싫잖아요, 막. 근데 대신하루는 항상 여섯 시 수업이면 세 시, 네 시쯤 친구랑 이렇게 대신하러 와가지고 그냥 잡담도 하고 그냥 선생님한테 질문도 하고 그렇게 아무 때나 올 수 있는 그런 편하게 했던 기억이 되게 좋았던 기억인 것 같아요. 공부할 때 제일 힘들었던 건 일단 공부 습관이 제대로 안 잡혀 있어서 일단 앉아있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었어요. 되게 나가서 놀고 그런 것 엄청 좋아하는데 이게 내가 지금 하는 게 맞는지 모르니까 그런 것도 좀 힘들었는데, 저처럼 좀 남들이 이끌어줘야 가는 그런 학생들한테는 저는 사실 대신하루에 몸을 맡겼거든요. 그냥 저 뭐 딱히 뭐 따로 한 거 없이 그냥 대-, 대신하루에서 하라는 대로 다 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잘 된 것 같아요.